노화는 멈출 수 있다. 이 파격적인 선언을 한 사람, 하버드 의대의 데이비드 싱클레어 교수입니다. 그는 노화의 종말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늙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 아니라 질병이며 치료할 수 있다. 그리고 그 치료의 시작은 아주 단순합니다. 바로 매일 먹는 음식부터 바꾸는 것. 오늘 영상에서는 싱클레어 교수가 실제로 실천하고 있는 늙지 않는 식단의 비밀을 쉽고 구체적으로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식사 패턴부터 다릅니다. 그는 하루 한두 끼 간헐적 단식에 가까운 생활을 합니다. 아침은 건너뛰고 점심이나 저녁 한 끼 정도만 먹는 식이죠. 왜냐고요? 배가 고픈 시간이 있어야 몸이 스스로 세포를 정비하고 회복하는 오토파지 시스템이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즉, 적게 먹는 게 젊어지는 시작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싱클레어 교수는 식탁에 어떤 걸 올릴까요? 사실 생각보다 특별한 재료는 없습니다. 그는 우리도 쉽게 구할 수 있는 식재료들로 식단을 구성합니다. 먼저 아보카도. 하루에 반 개 정도. 겉보기엔 기름진 과일이지만 실제로는 심장과 세포에 좋은 불포화 지방이 풍부하고 노화를 늦추는 항산화 물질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 이건 샐러드에 뿌리거나 요리를 할 때 살짝 곁들여 먹습니다. 특히 폴리페놀이라는 성분은 염증을 줄이고 노화를 억제하는 데 효과적으로 알려져 있죠. 과일 중에서는 블루베리를 자주 먹습니다. 안토시아닌이라는 천연 색소가 세포의 산화를 막고 피부 노화나 기억력 저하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냉동보다는 신선한 생블루베리를 소량씩 자주 섭취하는 걸 추천합니다. 간식처럼 먹는 건 견과류 한 줌, 호두, 아몬드, 피칸 등. 이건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게 아니라 뇌 건강, 피부 탄력, 혈관 보호까지 도와줍니다. 채소 중에서는 특히 아기 양배추, 브뤼셀 스프라우트를 좋아합니다. 후라이팬에 살짝 볶고 소금, 후추, 마늘만 간단히 추가해 먹습니다. 이건 해독 작용과 항암 효과가 있는 채소로 알려져 있죠. 그리고 의외지만 락멜론 캔탈루프 멜론도 자주 먹는 과일입니다. 당분은 낮고 수분과 비타민 어가 풍부해서 속이 편하고 피부에도 좋습니다. 이외에도 브로콜리, 버섯, 김, 렌틸콩, 두부 같은 식물성 단백질 식품도 즐겨 먹고 정제 탄수화물과 설탕은 거의 섭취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싱클레어 교수가 강조하는 건 무엇을 먹느냐보다 언제 먹느냐가 더 중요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는 보통 오후 일 시쯤 첫 끼를 먹고 저녁 칠 시 이후엔 아무것도 먹지 않는 시간 제한 식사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인슐린 민감도가 좋아지고 세포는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더 강해지는 호르메시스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하죠. 그런데 싱클레어 교수는 음식만큼이나 중요하게 강조하는 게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그건 바로 운동, 정확히 말하면 숨이 찰 정도의 고강도 운동입니다. 단순히 가볍게 걷거나 땀을 내는 수준이 아니라 심박수가 높아지고 숨이 가빠질 만큼 강한 자극을 주는 운동을 일주일에 여러 번 실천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왜냐고요? 이렇게 강한 자극이 오면 우리 몸은 잠깐 동안 저산소 상태에 빠지게 되는데 이게 세포에겐 일종의 비상신호처럼 작용합니다. 위기 상황을 느낀 세포는 더 강해지기 위해 스스로를 리셋하고 재생하려는 반응을 보이죠. 이때 손상된 세포는 제거되고 새로운 세포가 생성되고 결국 몸 전체가 젊어지는 방향으로 재정비된다는 겁니다. 식단과 운동. 어쩌면 특별할 것도 어려울 것도 없습니다. 다만 매일 꾸준히 내 몸을 위한 선택을 하느냐의 차이. 늙지 않는 삶. 그건 거창한 비법이 아니라 지금 당신의 오늘 하루에서 시작됩니다.